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뛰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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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요! 먹어요! 다 먹어요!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여기서 막혔어요! 씨! 뛰기라 씨! 자, 해볼게요. 도전! 난이도는 노멀은 하자고? 아, 좀 easy 하자. Easy go? Easy 인정? <laughs> 몰라, 일단 해보자. 도전. 아!
湊くん。ジンバ、湊くん。
오늘 기절해서 응급실 실려간다 한 표라고? 그 정도라고? 근데 아씨 깜짝이야. 뭔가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죠? 아니 뭐 알려주고 시작해야지. 게임이 맨날 이렇게 시작돼! 공포 게임이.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Come on, let's go and play. 와, 비둘기야!
父さんと母さんに連れられて、じいちゃんの弔問に来て以来だな。はあ、どこかで休も
좀 쉬자고? 왜 굳이 여기에서 쉬어? 오, 냉장고? 뭐야? 아! 치킨이야! 아! 아, 치킨인 것 같지 않아요? 안 가본 방이. 어? 뭔 소리야? 아, 야! 야, 깜짝 놀랐잖아! <laughs> 아, 진짜 울 뻔했어. 아! 아, 나 못 가. 나 이거 못해. 아, 나 이거 못해. 아, 나 이거 진짜 못해. 아! 아, 아.
う。玄関の方だ。父さんか。
안 돼, 안 돼, 불 켜. 어? 뭐야?
뭐야? 어?
なんだよこれ。
어디야? 어디? 아, 그냥 나가자! 아, 왜 밖에 나갈 일이 없는데! <laughs> 무시무시.
もしもし。
港、私だ。
난다 그래!
帰れそうもない。
오늘 밤은 돌아갈 수 없을 것 같다고.
今、転院先の病院からかけているんだが、どうにも厄介なこ とに、先ほどまで警察と 話をし、
나니. 병원에서 전화 중. 경찰은 전화하고 있다고?
警察？
絹さんが倒れた原因が、病気や事故では、転院先の医者が、 絹さんの首 に絞められた。
소녀가 누구였지? 모기에 쫄린 듯한 자국을.
それじゃ、
まだそう決まった。港。
当たり前。
そうか。
ああ、おやすみ。
아, 아빠 왜 안 오냐고, 아버지! 왔어야지!
喉が渇いた。
목이 말라.
台所で。
지금 마셔. 이걸 하면 또 이제 뭐가 나오려나? 저 어떡해요?
今のは。
나가자. <laughs> 나가게 해주세요. 덤벼! 나와! 씨! 바짝 떠! 씨! 어, 뭐야? 아, 뭐야! 아! 어! 야! 내 치킨 왜 먹어! 야, 너 좀 먹어야겠다. 너 왜 이렇게 말랐니? 아, 뭐야. 어. 오지마! 아! 아! 오지마! 아! 오지마! 덤벼! 나와! 씨! 바짝 떠! Nope.
何かいた。くそ。
아! 아, 어떡해! 아, 나! 아! 아!
明かりを探して、どうにか助けを呼ばないと。
불빛! 아! 어, 여기 있다. 여긴가?
아, 저 또 할 것 같아. 아, 뭐. 아, 어딨어? 걸어.
頼む頼む。早く出てくれ。
はい。
もしもし、助け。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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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어디로 가요 저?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아, 막혔어요! 어디로 가요? 아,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뛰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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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요! 먹어요! 다 먹어요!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여기도 막혔어요! 씨! 뛰기라 씨! 엄마 아버지! 엄마! 엄마! 야! 여기 네가 처먹은 닭이 있어! 야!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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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꺼! 손전등을 꺼, 이 자식! 아, 살려주세요! 아, 저래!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미친놈아! 아, 여기 막혀있어! 아, 저리 가, 미친놈아! 피했어! 저 썩을 놈의 새끼! 야! 아, 아파, 아파, 아프라고! 아, 아프다니까 그만 때리라고! 전화기 어딨어! 아프라고! 아, 저리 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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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때려! 이 나쁜 놈의 새끼! 아, 어디 가야 돼! 아! 닫아, 닫아, 닫아. 아! 야, 여기 갇혔어! 나 어떡해? 야, 나 어떡해? 아, 저리 가!
아니 같이 해요. 어떡해요. 아니 그래도 길은 있는데 해줘야죠 진짜로. 아니 진짜 심장이 아프다고. 아, 나 못해요. 저 이거 못해요. <laughs> 아, 나 진짜 못하겠어요. 아니 이게 어떻게 안 무서워요. 애초에 쫓기는 게임인데. 오케이. 이어서 해볼게요. 아, 뒤져. 못하겠어. 문을 왜 못 열겠지? 아, 저 못하겠어요. 아, 나 진짜 못하겠어요. <laughs> 나 완전 겁쟁이에요. 아, 나 못해. 아, 나 못해. 아, 나 못해. 나 못해. <laughs> 나 못해요. 어떡해요.